말씀으로 스올에 울리는 심판의 노래, 스올에 울리는 심판의 노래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우리 성도님들 건강 유의하셔서 건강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하여튼 새벽마다 우리 성도님들 아프지 않도록 우리 교회 환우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기도하실 때 우리 환우들의 회복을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말씀 듣기 전에 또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번 인사하십시다. 세상 풍조는 나날이 갈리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겠습니다. 길지만 쉽죠? 네, 길지만 쉽죠? 우리의 평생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풍조는 정말 나날이 많이 갈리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는 그렇게 믿음 지키면서 살아가시다가 주님 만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시는 동안 주님 사랑하는 마음이 더 깊어지는 그러한 매일매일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32절까지 연결되어지는 본문인데요. 이 본문에 반복되어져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죽음, 무덤, 심판, 공포. 이 주제로 반복되어지는 단어를 통하여서 이 주제를 깊이 있게 다루고 있는데, 보통 우리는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애굽의 심판인데 25장부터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이 이어지면서 애굽에 대한 심판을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애굽의 심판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죽음이 끝이 아니다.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리고 죽음 이후에 이루어질 최종 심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공의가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죽음 이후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는 이 심판의 대상이 되는 나라는 에스겔서 25장부터 나오는데요. 25장부터 보면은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두로, 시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애굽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여러 나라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32장의 애굽에 대한 심판은 이 여러 이방 나라들에 대한 심판의 절정이자 결론에 해당되는 말씀이 이 애굽에 대한 심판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애굽의 멸망은 단순히 한 나라의 멸망을, 한 국가의 한 국가가 문을 닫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심판이 반드시 죽음 이후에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선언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 애굽이라는 나라는 우리 성도님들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오랜 세월 동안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 강대국으로 군림하면서 <clears throat> 다른 나라들의 모델이나 또 후견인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애굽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4대 문명지 중에 하나가 애굽 문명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자, 그렇게 애굽이 문명이 아주 발달하면서 또 애굽은 상당한 강대국이 되었을 때에 이스라엘을 포함한 작은 나라들은 위기가 생길 때마다 이 애굽을 의지했던 것이죠. 처음에 말씀드렸던 에돔, 모압, 암몬 이런 모든 주변 나라들도 자기 나라에 어려움이 생겼을 때에 누구에게 손을 벌리냐면은 바로 이 애굽이라는 나라에 손을 벌려서 도움을 구하는 그 정도로 강대한 나라가 이 애굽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애굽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하면서 그 모든 이스라엘을 포함한 모든 열방, 다른 나라들이 애굽을 의지하였느냐? 너희들이 의지하는 애굽을 내가 심판할 것이다. 너희들이 나를 의지해야 될 것인데 왜 애굽을 의지해야 되느냐? 쉽게 말씀드리면 그런 의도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나라들이 의지의 대상이 되었던 애굽을 비참하게 심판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애굽의 심판을 통하여서 또 열방의 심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시겠다라는 의도가 오늘 본문에 깔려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29장부터 시작해서 애굽에 관한 심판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오늘 본문 특별히 32장 17절부터는 애굽에 대한 마지막 심판의 예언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32장 1절부터 16절까지 기록된 심판 내용이 애굽이 왜 멸망을 하게 되었느냐, 왜 심판을 받게 되었느냐, 그 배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은 17절부터 32절에 나오는 심판의 내용은 이들에게 이루어진 심판이 단지 멸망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라가 사라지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끝이 아니라 더 심각한 심판이 음부로 내려가는 영적인 멸망이 예비되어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북망산천, 그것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심판의 세계가 준비되어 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애굽을 의지했던 모든 나라들을 심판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그 사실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17절부터 32절까지 보시면은 나라 이름만 다르지, 한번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주무시기 전에 한번 17절부터 32절까지 한번 읽어보십시오. 나라 이름만 다르지 똑같은 내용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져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2절에서는 앗수르, 그리고 24절에서는 엘람, 26절에서는 메섹과 두발, 29절에서는 에돔, 30절에서는 시돈. 자, 이 나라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의 뜻대로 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주변의 약한 나라들을 괴롭히면서 불의를 행하던 그런 나라들이었습니다. 이 나라들이 모두가 다 애굽과 함께 심판을 받아서 음부, 스올에서 만나게 되었다라는 내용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뒷부분부터 반복되면서 나오고 있는 예언이거든요. 그러기에 이 세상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두려워함 가운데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교만한 자들은 반드시 무너뜨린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애굽의 심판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애굽과 바벨론의 관계를 조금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애굽과 바벨론의 관계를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바벨론은 BC 612년에 앗수르를 정복합니다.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영원히 설 것만 같았던 그 강성한 나라, 이전에 있었던 어떤 제국과도 비교할 수 없이 강대한 나라였던 앗수르를 바벨론이 정복합니다. 그리고 이 앗수르를 정복했던 바벨론이 다시 누구와 전쟁을 벌이냐 하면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애굽과 전쟁을 벌이는데 갈그미스라는 지역에서 두 번에 걸쳐서 전쟁을 벌입니다. 그러다가 첫 번째 전쟁은 무승부로 끝나고 두 번째 전쟁에서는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애굽이 바벨론에게 패배함으로써 도망을 가게 되고 바벨론은 계속해서 북쪽에서부터 이 갈그미스라는 지역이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에 있던 지역이었었거든요.
그 지역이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었는데 그 지역을 차지하는 자들이 뭐 유럽도 차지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지고 아프리카도 차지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지고 아시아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요충지와 같은 지역이 바로 이 갈그미스라는 지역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갈그미스를 정복한 바벨론이 이참에 근처에 있는 나라들도 정복하자. 그래서 그 당시 때 그나마 좀 강성한 나라로 애굽만큼은 강대한 나라는 아니었지만은 약소국 중에서도 그나마 강대한 나라였던 이스라엘까지 바벨론이 정복하려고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자, 그때 이제 예레미야는 여호야김 왕에게 바벨론에게 항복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예언으로 선포하지만은 그러나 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바벨론이 예루살렘 땅까지 쳐들어와서 이 이스라엘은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중심으로 해서 1차 포로로, 첫 번째 포로로 다니엘을 중심으로 해서 끌려가게 되고요. 또 바벨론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은 이제 남유다까지 정복했으니까 그참에 애굽까지 정복하겠다고 내려가는 길에 자기 아버지의 부친의 사망 소식을 들어요. 그리고 그러니까는 급하게 다시 바벨론 땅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렇게 바벨론 땅으로 돌아가니까는 안 그래도 두 번의 전쟁에 걸쳐서 패배했던 애굽의 숨통이 살짝 트여지게 된 것이지요. 바벨론이 내려오면서 자기 나라가 멸망할 줄 알았는데 느부갓네살이 돌아가 버렸기 때문에 숨통이 트여졌습니다. 자, 그래서 애굽은 유다와 두로까지 군대를 보내가지고 자기의 힘을 다시 한 번 더, 패망 직전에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자기의 힘을 다시 한 번 더 또 과시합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다시 곧 돌아와서 애굽까지 공격을 해버렸던 것이죠. 자, 그러는 중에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는 이미 꺾어진 뼈가 부러진 팔과 같은 그 애굽을 또 의지하는 거예요. 평상시에 늘 의지하던 버릇이 있었기 때문에 그 버릇을 멈추지 못하고 바벨론이 또 쳐들어오게 되니까는 마지막 왕이었던 시드기야는 패망을 앞두고 있던 애굽 편에 붙어서 바벨론을 배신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포위하면서 시드기야 왕의 두 눈도 뽑아가지고 쇠스랑에 묶어서 포로로 끌고 가는, 그래서 유다가 결국 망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자, 그렇게 애굽을 의지하였던 유다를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 끝장내시면서 오늘 본문에서 그 애굽에 대한 멸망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 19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자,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 뛰어나도다라고 하는데 이 말은요, 실제로 네가 그렇게 아름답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너는 누구냐 하면은 애굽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장을 원어 그대로 직역하면 네가 아름답다고 해봤자 누구보다 아름답겠느냐, 네가 아름답다고 한들 누구를 능가하겠느냐, 이런 의미입니다. 직역을 하면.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19절의 원래 의미는 애굽이 아름답다고 칭찬한 것이 아니라 별로 아름다울 것 없는 네가 뭐 그렇게 내세울 것 있다고 자랑을 하고 있느냐, 왜 그렇게 교만하고 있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애굽을 향하여서 비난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사실 애굽은 나일강을 중심으로 해서 피라미드나 스핑크스 등 그 이집트 문명을 꽃피웠던 나라였지 않습니까? 또 그 당시에 유일하게 자기 나라만의 고유 문자를 가지는 그러한 나라였습니다. 또한 해마다 정기적으로 범람하는 나일강은 그 애굽 땅 전체를 기름지게 하였기 때문에, 자, 이것을 예측하기 위하여서 나일강이 언제 범람할 것인가를 예측하기 위하여서 기하학도 천문학도 그렇게 발전했던 나라가 바로 이 애굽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문명을 4대 문명의 하나라고 여겼던 것이죠. 자, 이러한 영향으로 주변 나라들에 없었던 찬란한 문명을 꽃피웠던 나라였기에 이 애굽은 그것만으로, 그 사실만으로도 자긍심을 굉장히 높게 가지고 있었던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스스로 자긍심을 가지고 있던 나라를 향하여서 선포하시는 거예요. 네가 아름답다고 해봤자 얼마나 아름답다고 그렇게 기고만장하고 있느냐. 결국 하나님께서는 애굽이 강하고 아름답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모든 나라들과 같이 멸망하여서 음부로 스올로 내려가는 처지가 될 것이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애굽이 그렇게 멸망을 당했던 이유도요, 바로 앗수르처럼 교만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자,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멸망할 때에 앗수르가 강해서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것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끝장내기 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는 죄를 못 짓게 하기 위하여서 앗수르라는 나라를 통해서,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죄악을 끝내기 위하여서 앗수르라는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끝장을 내버리셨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앗수르는 자기가 강해서 그렇게 온 세계를 지배할 수 있었다라는 교만이 있었는데 바로 애굽이 그런 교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기들의 문명, 자기들의 군사력, 자기들의 경제력, 또 자기들 땅의 기름짐, 풍요로움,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특히 바로왕은 자신을 신격화하면서 교만했다라는 거죠. 이 바로왕이 어느 정도 자신을 신격화했냐 하면은요, 역사학자들의 기록에 의하면은 바로 그 나일강을 바로왕 내가, 바로인 내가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그렇게 이 애굽의 바로, 이 바로라는 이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왕의 가문을 뜻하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이 바로 왕의 가문들이 그 정도로 교만해졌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교만한 애굽을 하나님께서 심판하는데 19절을 계속해서 보시면은 애굽의 멸망을 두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역사학자였던 헤로도토스에 의하면은요, 애굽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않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이방 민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민족들 나름대로 어떤 성경적인 의미의 할례가 아니라 그래도 자기 나름대로 할례를 행했던 그런 사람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기에 이 말씀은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이 말씀은요, 애굽이 육체적인 할례를 받지 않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스올에서 그 음부 지옥에서 할례를 받지 아니하던 자들이 애굽보다 먼저 그 음부에 내려가 있던 자들이 애굽보다 먼저 스올에 내려가 있던 자들이 받는 대우를 애굽도 심판받아서 똑같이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의미가 이 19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그렇게 강하다고 교만했던 애굽 역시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아무런 희망도 없이 비참한 신세에 처하게 되었던 주변 나라들과 똑같이 나라의 멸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음부에 누워있는 비참한 신세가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러한 애굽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깨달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들은 그러한 생각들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러한 생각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의지하고 있는 그러한 것들, 애굽이 자신들이 의지했던 그런 모든 풍요로움들을 의지했던 것처럼, 자, 그러한 것들이 나를 지켜줄 것 같고 그것이 나에게 영원한 아름다움을 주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지만, 그러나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그러한 세상의 것들이, 그러한 것들의 아름다움이, 그러한 것들의 풍요로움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의지의 대상이 되었던 그 모든 것들을 애굽을 멸망시키셨고 주변 나라들을 멸망시키셨던 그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우리가 의지하였던 그 모든 것들을 제버리실 때가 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이 애굽의 멸망을 통하여서 주변 나라들이 애굽을 의지했던 그 나라들의 멸망과 또 의지의 대상이 되었던 애굽의 멸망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 또한 하나님께서 한번 훅 불어버리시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리는, 끝나버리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라는 표현, 이것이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그러한 것들이다라는 거죠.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것 같은 것. 우리가 의지하는 그 모든 것들이 그렇게 비참하게 사라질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표현은요, 또 애굽과 애굽이 만나는 모든 나라들에 대해서 동일하게 사용되어졌습니다. 처음에 그 나라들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22절 앗수르, 24절 엘람, 26절 메섹과 두발, 29절 에돔, 30절에는 시돈, 또 32절에 보면은 할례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라고 애굽에 대하여서도 그렇게 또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이러한 표현은 세상에 있을 때는 이 나라들은 모두가 다 강대한 나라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은 자들이 거하는 음부의 세계는 결국 할례를 받지 못하는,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자기를 의지하고 또 세상을 의지하고 그렇게 하나님만을 도움으로 삼지 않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는 그러한 할례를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진 자들의 세계와 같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을 때는 영원할 것 같았어요. 그 강한 용사들이 절대로 쓰러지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면은 그냥 음부에 내려가는 비참한 신세, 초라한 모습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들의 비참한 모습에 대하여서 27절에서는요, 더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27절에 보면은요, 자기의 칼을 베개로 삼았으니 그 백골이 자기의 죄악을 졌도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죠. 자, 이것은 고대 스키티안의 관습에 따른 표현인데요. 죽임을 당한 용사들은 어떻게 눕게 하냐 하면은요, 칼을 베개로 하고 눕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죽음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백골이 되어서도 그 칼을 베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영원한 그 저주에 처하게 된다라는 스키티안의 민족들의 관습에 의한 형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강했던 메섹과 두발의 용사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면 그러한 칼을 베개로 하고 영원히 끊어지지 않는 그러한 심판에 처하게 된다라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용사 가운데에 강한 자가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스올 가운데에서 그에게 말하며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자, 이 구절에 나오는 용사 가운데 강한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애굽보다 먼저 스올에 내려와 있는 그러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니까 스올에 먼저 내려온 그 나라들에게 애굽과 애굽의 백성들이 조롱을 당하게 될 것이다. 애굽은 나중에 내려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왔는데 먼저 그 스올에 있던 주변의 나라들이 애굽과 애굽 백성을 애구 쯔쯔쯔 하면서 조롱하고 비웃고 있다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31절에 보면은 바로가 애굽보다 먼저 스올에 내려간 자들을 보면서 재미있는 표현이 있어요. 위로를 삼았다라는 재미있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의 바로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스올로 내려가게 되었는데 거기 가보니까 먼저 와 있던 이들이 있다라는 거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앗수르부터 그 주변의 모든 나라들이 먼저 와 있는데 이 바로가 거기 가보니까 어이구 너네도 여기 왔네 하면서 위로를 받고 있다라는 그러한 표현인 것입니다. 더 쉽게 표현하자면은 바로는 스올에 내려가서 비참한 모습으로 지내고 있는 먼저 내려온 나라들을 보면서 만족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거 나만 온 것 아니네? 너네도 왔네? 이거 다 똑같네? 하면서 쉽게 말하면 그렇게 위로를 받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말에 그나물의 그 밥이라는 말이 있죠. 그나물의 그 밥. 그러니까 똑같은 것들이 모여 앉아가지고 삼삼오오 그 스올에서 위로가 없는 그곳에서 서로 위로하고 위로하고 하여튼 그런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비참한, 비참한 처지에 있는 똑같은 사람들, 똑같은 것들이 서로 모여 앉아서 위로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삼자의 입장에서 바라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가관이겠습니까? 자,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렇게 처절하게 심판이 임하는 각 나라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깨달아야만 하겠습니까?
그것은 고대 근동의 여러 나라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든지 아니면 인정하지 않았든지 상관없이 모두가 다 하나님의 권세 아래, 첫 번째로 모두가 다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세상에서 어떠한 권세와 영광을 누렸든지 상관없이 그들이 아무리 강대한 나라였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더 강하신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는, 하나님의 지배 아래 있는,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있는 연약한 인간들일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결국 그들은 자신들의 불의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멸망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에서 초강대국이었던 애굽도 바벨론에 의해서 결국은 멸망당했고, 애굽을 멸망시켰던 바벨론 역시 100년이 안 되는 90년의 역사를 끝으로 결국은 바벨론도 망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애굽은 또 이미 멸망당한 다른 민족이 있는 스올로도 내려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자기의 강함을 자랑했던 애굽을 포함하여 모든 나라들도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그들의 강성함이 오히려 그들의 강함이 오히려 그들을 부끄럽게 하는, 그들의 심판을 앞당기는 이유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이 자랑하는 세상의 자랑은요, 우리의 자랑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는 마지막 때를 준비하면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세상의 것들은 영원히 지속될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한 개인의 명성도, 한 나라의 명성도 때가 되면은 사라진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깨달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우리가 자랑하는, 우리가 의지하는 모든 것들은 반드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이 에스겔서 32장 말씀은요, 고대 어느 나라, 고대 근동 지역의 한 나라의 멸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간의 유한함, 또 교만의 심판, 죽음 이후의 실제를 무섭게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애굽처럼 또 주변 나라들처럼 우리의 강함을 자랑할 수도 있지 않을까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한낱 쓰러진 그러한 의지할 것이 없는 그러한 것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우리 인생에서 정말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리의 마지막 인생에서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했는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우리가 어떻게 사용했는지 평가받을 날이 온다라는 사실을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셔야만 하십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세상과는 다른 길을 걸어가야 하는 그러한 결단을 하셔야만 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잠시 누리도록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세상의 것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겨서 정작 하나님을 외면하는 죄를 범하지 마십시오. 잠시 후면 사라질 것들에 우리의 삶을 허비하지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내 삶의 모든 이유가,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셔서 겸손하게 행하심으로 우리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또 영원을 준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의지할 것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